반갑습니다. 연일 계속되는 코로나 상황으로 오늘 수요법회도 이렇게 영상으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법형제님들 모두 안녕하셨는지요? 지난 5월 30일은 부처님 오신 날이었고, 또한 지난 6월 1일 월요일에는 6일 대제날이었습니다. 중앙총부를 비롯하여 각 교당은 물론 전 세계 모든 교당에서 일제 6일 대제를 올렸습니다. 다시 한번 추모하는 마음으로 대종사님 살아생전의 모습들과 열반 직후의 모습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사진은 원기 8년 9년경의 대종사님 사진이고, 이건 원기 12년경의 사진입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원기 16년에 서울에 올라가서 찍은 사진이고, 이 사진은 최초 우리 원불교 교리서인 6대 요령에 실린 사진이고, 이 사진은 황정신행님이 외투를 지어서 올린 그런 사진입니다. 여기는 현재 대종사님께서 주재하고 계시던 조실방이고요. 그때 당시에 어린이 회원들이 공부하던 어린이 회원이고, 여기는 대각전입니다. 지금 현재 중앙총부 대각전. 그리고 이 경상은, 법상은 대종사님께서 최후법문을 설하신 법상입니다. 대종사님께서 최후법문을 설하시고 6월 1일에 이렇게 열반에 드셨습니다. 예, 대종사님 열반에 드셔 있는 모습입니다. 예, 대종사님 그 살아생전의 모습들과 열반의 모습을 잠깐 함께 보셨는데요. 대종사님을 직접 모시고 공부했던 친견 제자들의 그 말씀에 의하면 이제 살아생전에도 얼굴에 광채가 나는 그런 어른이었고, 또 열반하셔서도 역시 얼굴에서 광채가 나는 그런 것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사진은 제가 이번 6월 1일 날 아침에 대종사님 현대 성탑을 참배하면서 촬영을 한 사진입니다.
이제 우리 원불교는 다른 종교와 달리 대종사님 살아생전 때부터 모든 기념일에는 진리적인 의미를 부여하고 또 공동으로 축하하고 또 공동으로 기념하도록 하셨습니다. 불교는 부처님 오신 날 부처님만 기리지요. 기독교는 예수님 오신 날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을 기리지요. 그리고 가장 큰 경축일로 삼고 있지요. 그러나 우리 원불교는 대종사님께서 큰 깨달음을 이루신 날인 4월 28일을 대각개교절로 정하고 가장 큰 경축일로 기념하고 있습니다. 이날을 우리 모두의 정신적 공동 생일로 기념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대종사님께서 열반하시자 그 법통을 이으신 정산종사께서는 대종사님 열반하신 날인 6월 1일에 6일 대제를 올리면서 대종사님께서 살아생전에 대각개교절을 공동생일로 하신 것처럼 6일 대제에 우리 모두의 선조님들까지 공동으로 제사를 올리도록 하였습니다. 즉 지난 6월 1일 6일 대제는 대종사님만 모시는 대제가 아니라 교단의 역대 선지님들과 3세의 모든 부처님들과 또 우리 각자의 부모님과 조상들까지 다 함께 모시고 공동 제사를 올리도록 제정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원불교인들은 영적으로 4월 28일 생일날도 같고 또 앞으로 6월 1일 제사날까지 같은 쌍둥이 법형제들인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면 우리 원불교인들은 정신적으로 생일날도 같고 앞으로 죽게 되면 제사날도 같은 지중한 법형제임을 유념하고 서로서로 귀하게 여기고 서로서로 용기가 되고 희망이 되는 은혜로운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저는 이번 대제를 지내면서 대종사님 법문 말씀 가운데 대종경 맨 첫 장 서품 1장 대각일성 법문과 맨 마지막 장인 부처품 19장 삼위일체 법문을 외우고 꼭 유념하며 살자고 다짐을 하였습니다.
다 같이 화면을 보면서 대종경 맨 첫 장 대각일성 법문과 맨 마지막 장 삼위일체 법문을 합독하겠습니다. 대종경 서품 1장 원기 원년 4월 28일에 대종사 대각을 이루시고 말씀하시기를 만유가 한 체성이며 만법이 한 근원이로다. 이 가운데 생멸없는 도와 인과보응되는 이치가 서로 바탕하여 한 뚜렷한 기틀을 지었도다. 대종경 부처품 19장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스승이 법을 새로 내는 일이나 제자들이 그 법을 받아서 후래 대중에게 전하는 일이나 또 후래 대중이 그 법을 반가이 받들어 실행하는 일이 삼위일체 되는 일이라 그 공덕도 또한 다름이 없나니라 라는 법문 말씀입니다. 서품 제1장 대각일성 법문은 대종경 맨 첫 장 법문으로서 대종사께서 1916년 4월 28일에 대각을 이루시고 하신 법문이시고, 부처품 19장 삼위일체 법문은 대종경 맨 마지막 법문으로서 대종사께서 열반 직후에 유언처럼 남기신 부촉의 말씀 19장의 말씀 중에 맨 마지막 장 법문입니다. 우리 경전 중에 대종경은 대종사님의 살아생전의 언행을 기록해 두었다가 열반 이후에 정리한 법문입니다. 즉 서품으로 시작하여 마지막 부처품까지 총 15품 547장으로 정리를 한 경전이 바로 대종경입니다. 다시 한번 대종경 첫 장 대각일성 법문과 맨 마지막 장 삼위일체 법문을 합독하겠습니다. 대종경 서품 1장 원기 원년 4월 28일에 대종사 대각을 이루시고 말씀하시기를 만유가 한 체성이며 만법이 한 근원이로다. 이 가운데 생멸없는 도와 인과 보응되는 이치가 서로 바탕하여 한 뚜렷한 기틀을 지었도다. 대종경 부처품 19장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스승이 법을 새로 내는 일이나 제자들이 그 법을 받아서 후래 대중에게 전하는 일이나 또 후래 대중이 그 법을 반가이 받들어 실행하는 일이 삼위일체 되는 일이라 그 공덕도 또한 다름이 없나니라.
우리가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이 대종경을 통해서 우리 교법에 대해서 잘 알아야겠습니다. 서품 1장은 대각일성으로서 우리 교법의 시작입니다. 우리 교법의 시작 서품 1장을 많이 읽고 또 외우고 연마해서 가장 먼저 우리 교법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아야겠습니다. 또한 대종경 부처품 19장 말씀처럼 그 교법을 잘 전해야 되겠고 또한 잘 실천해서 삼위일체의 공덕주가 되어야겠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대종사님과 하나가 되고 그 공덕까지도 하나가 되는 은혜로운 삶이 되시기를 거듭 축원 올립니다. 우리 교도님들 모두 6일 대제를 올리면서 시작한 추원 법원호달 6월, 오늘 함께한 대종경 서품 1장 법문과 대종경 부처품 19장 법문으로 인해서 더욱 행복하시고 은혜가 가득한 6월이 되시기를 거듭 축원 올리면서 오늘 설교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